고양이는요, 물을 적게 먹기 시작하면 소변의 농도가 높아지고요, 소변의 양이 적어져 결국은 결석이 잘 생기기도 하고요, 방광염이 더 자주 생기게 됩니다. 또한요, 몸속의 노폐물을 소변의 형태로 처리하는 과정에서 더 많이 수분을 재흡수해야 하기 때문에 신장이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즉 신장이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신부전에 더 취약해지게 됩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요, 고양이의 비뇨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또한 노령묘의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고양이가 물을 더 많이 먹게 하는 6가지 방법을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습사료의 비중을 늘려준다. 모든 현대 고양이의 조상은요, 리비아 고양이입니다. 이 리비아 고양이는요, 사막유래의 동물로 물을 따로 섭취할 환경이 없었기 때문에 수분을 사냥한 동물로부터만 섭취가 가능했습니다. 즉 고양이의 영양학 연구에서요, 식사 시 수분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이 가장 고양이의 음수량 증가에 좋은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습사료의 비중을 늘려서 수분의 섭취를 늘리는 방법이 고양이에게 가장 좋은 수분 섭취 방법 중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캔푸드에는요, 일반적으로 80에서 85% 정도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루 100g짜리 캔 4캔 정도만 급여한다면은요, 추가적인 수분의 섭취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최대한 캔 사료를 많이 주시고 나머지 부족한 수분을 고양이가 물그릇을 통해서 잘 먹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고양이가 거부감이 만약에 없다면은요, 건사료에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 불려서 급여하는 건 역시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면 출근 직전에는요, 리키매트 같은 실리콘 패드에 파테 타입의 캔사료를 이렇게 쓱 발라주시면은요, 역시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되는 한 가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늘 신선한 물을 준비해줍니다. 우리도요, 실온에 오래 방치된 물은 안 먹게 되잖아요. 늘 신선한 물로 급여주는 겁니다. 고양이의 물그릇은요, 고양이가 먹든 안 먹든 하루에 최소 2회는 새로 바꿔주셔야만 합니다. 또한 고양이는요, 차가운 물을 대체로 싫어합니다. 상온의 물이나 약간 미지근한 물을 좋아하니까요, 이건 역시 항상 생각을 하셔야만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요, 물을 줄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고양이가 좋아할 만한 물그릇을 준비해 줍니다. 물그릇은요, 반드시 고양이의 수염이 닿지 않을 정도로 넓은 것이어야 하며 유리나 세라믹 재질로 된 것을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스텐이나 플라스틱 제품은요, 그 고유의 냄새와 맛이 물에 배어버려서 고양이가 그리 좋아하지 않게 됩니다. 우선 우리만 하더라도요, 플라스틱이나 스텐컵은 집에서 사용하진 않잖아요. 안 그런가요? 자, 네 번째는요, 실내에 물을 마실 수 있는 장소를 늘려주는 겁니다. 물그릇의 개수를 늘리는 것이 포인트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요, 밥그릇 바로 옆에 물그릇을 놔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사실 안 좋습니다. 우선은 고양이의 생리와는 맞지도 않고요, 사료 알갱이에 의해서 물그릇이 쉽게 오염되어 물의 신선도와 맛을 떨어뜨려 버립니다. 고양이는요, 사냥에 성공하면은요, 사냥물을 먹고 다시 이동하여 물을 먹는 습관을 가진 동물입니다. 즉 물과 밥을 한 자리에서 같이 먹는 이런 동물이 아닌 것입니다. 자, 물그릇은요, 침실과 같은 우리 사람의 출입이 적은 장소와 고양이가 편하게 쉬는 장소에도 추가로 놓아줍니다. 절대 고양이 화장실 근처나 밥그릇 근처에 놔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흐르는 물을 마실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흐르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아이들마다의 취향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고양이가요, 흐르는 물을 좋아한다면은요, 수도꼭지를 조금 틀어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아니면은요, 물이 흐르는 고양이용 정수기를 장만하여 설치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혹 흐르는 물을 좋아할지 안 할지는 모른다면은요, 일단 하나 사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새로운 물 마시는 방법이 하나 늘어나는 것과 물 마실 수 있는 장소가 한 군데 더 생긴다는 것은요, 분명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청소와 관리를 엄청 신경 써야 합니다. 조금만 소홀히 하시면은요, 물때와 물곰팡이로 정수기가 쉽게 오염이 되기도 합니다. 정수기를 사용한다면은요, 매일매일 세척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물에 고양이가 좋아하는 맛을 첨가해 줍니다. 혹 비린 것을 좋아한다면은요, 물그릇에 캔국물을 섞어주시거나 추루를 조금 섞어서 추루탕을 만드시거나 혹은 캣닙 가루를 조금 띄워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캔 사료를 그릇에 주실 때는요, 물을 더 부어서 수분의 양을 늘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에 추루를 조금 섞어서 추루탕을 만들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건 역시요, 내 고양이의 취향을 고려해서 방법을 조금씩 달리해야 합니다. 고양이에 따라서는요, 물에 무언가 첨가된 것을 아예 안 마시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이거 한 가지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요, 고양이가 좋아한다고 보리차나 옥수수차 혹은 녹차 같은 것을 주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차 종류에는요, 미약하지만 이뇨작용도 있기 때문에 고양이의 수분 섭취에 오히려 방해가 되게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고양이들이 경도의 만성 탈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물을 자주 마시는지, 또 눈, 코, 입 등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한지, 피모가 푸석하지 않고 윤기가 흐르는지, 무기력하게 엎드려만 있진 않은지 항상 여러분은 확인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 물을 많이 먹이는 여러 가지 요령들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